고구려 이십칠 대 영류왕 일 년 육백십팔 년입니다. 영류왕은 희건무이고 영하영 머무를유 임금왕 숨길희 이름희 세월건 호반무. 영하영 머무를유 임금왕 숨길희 이름희 세월건 호반무. 고구려 이십칠 대 영류왕은 이름이 건무이고 영양왕 이모제야라. 어린아이영 볕양 임금왕 다를이 어머니 모 아우제 어조사야. 어린아이영 볕양 임금왕 다를이 어머니 모 아우제 어조사야. 이십육 대 영양왕의 배다른 동생이다. 영양 제이 이십구 년 훈하니 즉위하니라. 어린아이영 변양 이슬제 자리위 두이 열십 아홉 구 해년 죽을훈 고적 나갈적 자리위. 어린아이양 볕양 이슬제 자리위 두이 열십 아홉 구 해년 죽을훈. 영양왕이 제이 이십구 년 육백십팔 년에 죽자 고적 나갈적 자리위 왕위에 올랐다. 이 년 춘이월에 견사여당 조공하니라. 두이 해년 봄춘 두이 달을. 영류왕 이 년 육백십구 년 이월에 보낼견 하여금사 사신사 같을려 갈려 당나라당 아침조 조정조 바칠공. 육백십팔 년에 이연이 장안에서 당을 건국하였습니다. 보낼견 하여금사 사신사 같을려 갈려 당나라당 아침조 조정조 바칠공 이월 사신을 보내 당에 가서 예방하였다.
하사흘에 왕행졸본하여 사시조 묘하니라. 여름하 넉사 달을 영류왕 이 년 육백십구 년 사월에 임금왕 영류왕입니다. 다행행 거둥행 마칠졸 근본본 제사사 비로소시 할아버지조 시조는 일대 동명성왕입니다. 사당묘 임금왕 다행행 거둥행 마칠졸 근본본 임금이 졸본성에 거둥하여 제사사 비로소시 할아버지조 사당묘 시조 사당에 제사 지냈다. 오월에 왕지자 졸본하니라. 다섯도 달을 영류왕 이 년 육백십구 년 오월에 임금왕 일월지 스스로자 붙어자 마칠졸 근본본 임금왕 일월지 스스로자 붙어자 마칠졸 근본본 임금이 졸본성에서 돌아왔다. 사 년 추 칠월에 견사 여당 조공하니라. 넉사 해년 가을추 일곱칠 달을 영류왕 사 년 육백이십일 년 칠월에 보낼견 하여금사 사신사 같을려 갈려 당나라당 아침조 조정조 바칠공 사신을 보내 당에 가서 예방하였다. 오 년에 견사 여당 조공하니라. 다섯도 해년 영류왕 오 년 육백이십이 년에 보낼견 하여금사 사신사 같을려 갈려 당나라당 아침조 조정조 바칠공 사신을 보내 당에 가서 예방하였다.